안녕하세요, 황PD입니다. 오늘 알아볼 대학교는 지방에서 최하위 국립대 두 곳을 알아봤습니다. 한국에는 안정적인 지역 거점 국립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아볼 대학교들은 소도시에 위치한 일반 국립대들인데요. 이 대학들은 학령인구 감소로 위기도 위기이지만 통합 이슈가 많은 대학들이죠. 현재 위기인 이 대학들 과연 어떤 모습들일까요? 오늘 영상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영상 좀 끝까지 봐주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구독자님 저랑 그런 사이 정도 되잖아요. 구독, 구독. 자, 그러면 황태TV 시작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바로 목포는 항구다. 국립목포대학교입니다. 국립목포대학교는 국립이지만 정원을 채우지 못하는 학과가 속출하고 있고 정시 모집에서 지원자가 한 명도 없는 학과까지 나오는 등 지방대 위기가 현실화되는 과정 속에 직격탄을 맞은 국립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포대학교는 국립대 중에서 심리적으로 가장 먼 도시에 위치하고 있어 지역적으로 불리한 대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학 구조 평가에서 목포대학교는 B등급으로 지정되었고 정부 일부 감축 대상입니다. 약 4% 정도 되겠죠. 목포대학교의 전신은 1946년 6년제 목포사범학교로 시작합니다. 이후 1961년 사범학교를 폐지한다는 방침이 확정되면서 학교가 목포교육대학으로 바뀌고 1978년 목포초급대학, 1979년 4년제 목포대학으로 승격됩니다. 1982년 지금의 캠퍼스로 이전을 실시하였고 1990년 종합대학으로 승격하면서 지금의 모습인 국립목포대학교가 됩니다. 국립목포대학 단과대로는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공과대학, 경영대학, 생활과학예술체육대학, 사범대학, 약학대학 8개의 단과대학이 있습니다. 2011년 설치되었던 약학대학이 최고이고 아쉬운 건 2000년대 초반부터 의대 설립을 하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성공할 것 같습니다. 목포대학교 본교인 도림 캠퍼스 크기는 약 18만 평 정도 되고 화려한 느낌의 캠퍼스입니다. 확실히 지방의 장점은 캠퍼스인 것 같습니다. 조경이 아름답고 뭔가 확 트인 캠퍼스라고 생각했습니다. 목포대는 특별한 사건 사고는 없었는데 2018년 학생회 선거 당시 문제가 좀 있었다고 하네요. 이 내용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들만의 리그, 우리는 관심이 없죠. 최근 교육부가 재정지원 권한을 지방자치단체에 넘기기로 했다고 합니다. 지방대 위기 타개를 위해 내놓은 조치인데 교육부의 규제 완화가 맞물려 자율성 확대 측면에선 나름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지자체가 지역대와 합리적인 발전을 추진할 역량이 있을까요? 어차피 시행도 2025년이고 대학 관련 규제가 완화된다고는 하지만 이건 뭐 임시방편, 가장 근본인 학생이 없는 게 문제인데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대학을 가고 싶게 만들면 학생 유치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학령 인구가 거의 소멸 직전이지만 뭐 다른 나라도 있고 대학이라는 기관은 나이가 들어서 학문의 뜻이 있어 갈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뭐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죠. 지방대 위기 국립대도 피해갈 수 없는 것 같은데 국립목포대학교 앞으로도 파이팅입니다.
자, 바닷가에 위치해 있지만 산에 가로막혀 졸업할 때까지 바닷가를 모르고 졸업한다는 목포대학교를 가봤는데요. 다음 대학은 선비의 도시에 있는 대학입니다. 서해 유성룡이 아니고 서해 유성룡, 퇴계 이황. 예전에 제가 서해 유성룡 자막 한번 잘못 썼다고 어찌나 그렇게 공격을 하시던지.
뒤질래?
그래도 괜찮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관심만 보여주셔도 전 항상 행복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대학 같이 가시죠.
두 번째입니다. 바로 경상북도 유일의 종합국립대학인 안동대학교입니다. 안동하면 왠지 선비라는 이미지가 강하죠. 실제로 안동 지역이 학구열이 상당히 높은 지역인데 공부를 잘하는 수험생들은 다 서울로 간다는 게 현실입니다. 언젠가는 낙향하겠죠. 안동대학교는 2022년 신입생 정원이 27% 정도 미달했습니다. 지방대는 역시 국립이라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동의 자존심이 KO됐다는 기사를 본 것 같습니다. 안동대학교는 1947년 개교한 안동사범학교로 시작합니다. 이후 1962년 도립안동농업초급대학으로 개편되고 1965년 안동교육대학으로 또 개편되어 이때까지만 해도 초등교원 양성기관이었습니다. 그러나 1978년 교육대학 기능이 대구교육대학교로 이관되면서 다시 안동초급대학으로 전환됩니다. 1979년 국립안동대학교로 또 개편되고 이때 신설된 8과 학과를 시작으로 학군사관 후보생 교육과정, 일반대학원, 기타 여러가지 학과 등을 신설하여 규모가 커집니다. 그리고 1991년 종합국립대학교로 승격되면서 지금의 모습인 국립안동대학교가 됩니다. 경상북도에는 참 대학이 많죠. 그래서인지 현재 학령인구 감소에 가장 통합 논의가 많이 나오고 있는 지역이 경상권 대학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무산되었지만 경북대학교, 금호공과대학교, 안동대학교, 대구교대까지 포함하여 총 4개 학교가 연합대학으로 구성하는 의논을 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4대학 다 국립이죠. 경상권에는 참 대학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선비가 많이 나와서 그런가? 아무튼 지금은 다 서울이죠. 서울에는 고려 왕건이 있지 않습니까? 전주는 이성계, 죄송합니다. 안동대학교 단과대로는 인문예술대학, 사회과학대학, 사범대학, 자연과학대학, 생명과학대학, 공과대학, 창의융합부 총 7개의 단과대학이 있습니다. 목포대와 공통점은 의과대학이 없죠. 하지만 안동대학교는 의대가 생기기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경상권은 의대가 너무 많죠. 하지만 안동대학교의 전신인 선비 사범대학이 유명합니다. 그리고 학교 이미지에도 딱 맞죠. 경상북도에서 독보적인 사범대학이고 우수한 교수진, 탄탄한 교육과정, 최적의 교육 환경을 갖추고 시대적 소명과 사회적 요구에 부응하여 새로운 시대를 선도할 수 있는 교사를 양성하는 기관이라고 합니다. 그렇네요. 이거는 좀 홍보 같습니다. 안동대학교 외관은 고즈넉하고 한옥도 있고 뭔가 안동대만의 개성이 잘 드러나는 캠퍼스였습니다. 퇴계 이황의 친필 현판은 그대로 보존되어 지금도 안동대학교 내에 역동서원에 걸려있고 역동서원의 관리는 안동대학교 박물관에서 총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고즈넉하고 머리가 맑아지는 조경과 환경을 가지고 있는 캠퍼스였습니다. 안동대학교 역시 지역에서 역사가 오래되고 국립대학으로 꽤 인지도가 있는 대학이지만 목포대학교와 마찬가지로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죠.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경북대나 부산대 같은 지역거점 국립대학교, 그리고 지역에서 꽤 이름 있는 사립대학교들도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지만 더 힘든 곳이 지방의 일반 국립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통합 이슈도 꾸준히 나올 것 같고 작은 국립대는 사실상 망할 확률은 적다고 생각하는데 통합된 확률은 높다고 봅니다. 이번에 한밭대랑 충남대도 통합 이슈가 되고 있는데 안동대나 목포대 같은 역사가 오래된 일반 국립대학들은 왠지 통합을 그렇게 반기지는 않을 것 같고요. 지역거점 국립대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씁쓸합니다. 마지막으로 안동대학교, 목포대학교 앞으로도 개성적으로 쭉 파이팅입니다.
오늘은 일반 국립대인 안동대학교와 목포대학교를 알아봤습니다. 이 두 대학 규모도 크고 장학 혜택도 많은데 왜 안 오는 걸까요? 인서울대학보다 이 학교들이 더 크거든요. 고민입니다. 학령인구 감소 어떻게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렇고요. 할 말이 없네요. 자, 오늘 황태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